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어젯밤에 무리했나봐요. 늦잠 잤습니다. 오늘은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갔다가 자유의 여신상을 가겠습니다. 세게 가서 버스로 갈아타야 됩니다. 저기서 타나? 아니, 구글맵이 미국 건데 버스 정류장 안내가 안 돼요. MBS, SBS를 타면 되는데. 아, 여기 있다. 아, 나 큰일 났네. 노안이 와서 이거를 MBS, SBS라고 읽은 거예요. <laughs> 아, 이게 메트로 카드 충전하고 구입하고 이런 기계인가 봐요. 되게 레트로한 게 되게 멋지네. 괜찮습니다. 이거 점자도 돼 있고 카드 여기 넣어서 충전하고 뭐 이러는가 봐요. 신기하다. 기계 자체가 마음에 듭니다. 멍 때리는 데 왔어. 환승 적용됐을 거예요. 2개 3분? <laughs> 살짝 억울하지? 센트럴파크를 가로질러 가고 있습니다. 양옆이 다 센트럴파크예요. 나무 이쁘게 잘 잘라놨네. 방금 이발한 것 같아요. 멋지죠? 분수까지. 사진들 많이 찍으시네요. 늦었으니까 바로 들어갈게요. 1층 로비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은 고카드로 안 돼요. 돈 내고 입장권 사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 이유는 반고흐 작품이 꽤 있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왔어요. I love you 반고흐. <laughs> 1층 로비입니다. 이렇게 이집트 관도 있나 봐요. 천장도 멋집니다. 이렇게 여기 엄청 넓은 것 같아요. 빨리빨리 봐야 될 것 같아요. 늦어가지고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다행히 줄은 길지 않네요. 이 정도 있습니다. 창구가 많아서 금방금방 되네요. 오케이, 넘버 5.
Visiting or do we live in New York?
Visiting.
From where?
Korea.
This is your ticket here. Thank you so much.
Yeah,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one.
입장은 이쪽입니다. Hello, thank you. 무기들 게임에서 많이 봤죠? 이런 건 조금 안 좋은 아이템이죠. 약간 소서 갑바처럼 생겼는데, 와, 창 봐요. 말의 추진력으로 달려와서 저걸로 찌르면 어우, 엄청 아프겠네. 고급 아이템 같아요. <laughs> 와, 이게 20kg이에요. 여기는 잠깐 쉬어가는 데 같아요. 쉼터. 와, 여기 철창이 멋지지?
Art of Korea. 한국관입니다. 한글로 써 있어요. 작가 미상. 여기 있는 건 구입을 한 거야, 기증을 해받은 거야, 약탈을 한 거야. 한국관 되게 조그마네요. 한국에 엄청 멋진 작품이 많은데 그러네요. 근데 또 우리 문화재가 여기 외국에 와 있는 것도 좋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나라에 있어야지. 그렇게 생각하면 또 좋은 거죠. 이집트관입니다. 와, 다 귀금속 같은데, 오, 참 디테일도 좋고, 와, 이거를 그 당시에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작은 거는 한 1cm 그 정도 되려나? 와, 엄청납니다. 대단합니다. 이집트 유적의 벽이죠. 아, 진짜 정교합니다. 이집트의 유물들은 정말 엄청나네요. 엘리베이터 타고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은 사람들이 더 많네요. 저 정면에 모네 느낌 나는데? 요 그림? 맞죠? 그림 기사. <laughs> 요거 반고흐 느낌 나는데? 요거 모네였어요. <laughs> 그림 기사라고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거의 다 모네 그림이네. 다 모네입니다. 저쪽은 고갱 느낌 나는데? 요 세 작품 맞죠? 고갱. 제가 화풍을 이해합니다. <laughs> 이게 반고흐 작품이었어요. 아, 요거 반고흐였어요. 어우, 괜찮네. 이건 누가 봐도 그냥 고갱 작품이네요. 이 작품도 고갱. 와, 이거는 처음 보는 반고흐의 작품입니다. 질감이 좋습니다. 아, 질감이 느껴지시나요? 이 질감? 질감. 오늘 반고흐 풍년입니다. 너무 좋네요.
자, 이 작품이 유명한 작품이죠. 멋지네요. 오늘 본 반고흐 작품 중에서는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질감. 반고흐 자화상이 어디, 아, 저기 있다. <laughs> 방금 발견했어요. 이거지, 이거지. 단체에 오신 분들 지나고 서서 이따가 자세히 봐야 되겠네요.
Techniques of color and light. This is the one we're looking at. You can see he's got those, they're just little brush strokes, right?
설레. <laughs> 반고흐의 자화상입니다. 와, 디테일들이, 와, 이건 더 섬세하게 그린 것 같아요. 와, 대단합니다. 드디어 만난 자화상. <laughs> 파리에서 못 봤던 자화상. 같은 자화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화상 봐서 너무 좋습니다. 반고흐의 자화상이 엄청 많은데 다 봤으면 좋겠네요. 역시 사랑받는 반고흐입니다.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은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와서 하루 종일 보고 싶네요. 지금 1시 반 정도 됐는데 시간이 없어서 간단하게 때우듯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배고파요. 햄버거 같은 거 먹으면 좋은데 버거킹, 맥도날드 어디 있는 거야? 아니면 김밥 천국도 괜찮은데 <laughs> 라면에다가 김밥 먹고 싶어요. 더 스트리트 버거, 오케이. 처음 보는 거지만 괜찮아 보입니다. 오, 심플해. 콜라도 병이에요, 병. 오, 좋다. 가격도 저렴한 것 같아요. 더블버거 먹어야 되겠네. 오케이, thank you. 햄버거 작아. <laughs> 물티슈. 그때 제가 잠결이라 인사 못 드렸는데 잘 쓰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맛있어. 조금 기름지네요. 콜라 없이는 절대 먹을 수 없는 햄버거예요. 여기가 배터리 파크입니다. 이게 미국 공원의 모습입니다. 여유롭죠? 서양 국가들이 공원은 참 잘 돼 있어요. 우리나라도 요즘에는 다 좋죠 뭐. 근데 즐기는 문화가 여기 서양 사람들이 더 자연스럽게 즐기는 것 같아요. Hello, Go card reservation.
Yep.
예, 아, 바로 타는구나.
We thought this was
아, 오케이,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아, 자유여신상 갑니다. <laughs> 이 배를 타고 갑니다. 3층짜리 배네. 괜찮아 보입니다. 검은 검은색은 <laughs> 거의 공항 수준이네요. Hello, hello. 야, 오, 좋습니다. 여기가 배 앞인지 뒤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렇습니다. 물 색깔 완전 별로예요. <laughs> 어저께 헬기 타고 가다 보니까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오니까 물 냄새 나는데 좀 역하더라고요. 미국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역시 3층 인기 제일 좋아. 자유여신상 저쪽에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자, 출항합니다. 이 배는 자유여신상하고 앨리스 섬을 갑니다. 아직까지 커 보이진 않네요. 아담해 보입니다. 자유여신상입니다. 와, 이걸 두 눈으로 보네요. 여기로 와보네요. 뉴욕의 명소를 가면서 계속 느낍니다. 내가 여기 있다니. <laughs> 아, 여기 배 시간이 나오네요. 오케이. 다른 섬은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이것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저쪽에서 보는 전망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햄버거 가게네? 와, 물 4.36달러. 와, 실화야? 이거 3.67달러. <laughs> Thank you. 아, 오케이. Hello. Hello. 이제 좀 살 것 같네요. 자유여신상. <laughs> 와, 큽니다. 자유의 여신상은 1876년도에 미국 독립 100주년을 기념해서 프랑스에서 선물했다고 합니다. 높이는 93.5m. 에펠탑을 만든 에펠이 강철 프레임을 디자인하고 그 밖으로 구리로 덮었다고 합니다. 지금 구리가 산화돼서 저 색상을 띠는 거죠. 프랑스에서 <laughs> 여기까지 가져와서 여기서 조립을 했다고 하죠. 엄청납니다. 역시 진짜는 다르네요. <laughs> 도쿄 오다이바에 있는 거, 사실 별로죠. 이게 진짜입니다. <laughs> 드론을 찍고 싶네요. <laughs> 뉴욕 전체가 거의 드론 금지 구역입니다. 특별 허가를 받아서 찍어야 돼요. 사람들 인증사진 찍으려고 그냥. 역시 자유여신상 인기 좋습니다. 저쪽에 맨하탄도 너무 멋지네요. <laughs> 사실 맨하탄이 더 멋진데? 여기 이제 어떻게 올라가지? 이게 길인가? 이건 공사장 길 같은데? 한 바퀴 돌아야 되나? 여기가 입구 같아요. 이 건물. 그러니까 여기 락커가 있죠? 끝났나 영업이? 아, 여기를 못 올라가 보네. 아, 이걸 예상 못했네. 아, 나비 효과로 늦잠 잔 게 이렇게 여기까지 오는구나. 다시 올 시간도 없는데. 일단 맨하탄 쪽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Thank you. 잘 내렸습니다. 이제 저녁을 먹고 크루즈를 한번 더 타겠습니다. 석양 크루즈. 차이나타운 근처에 왔습니다. 그냥 느낌 가는 데서 먹을게요. 면 먹었으면 좋겠는데 뜨끈한 국물과 함께 우육탕면 먹고 싶네. 사실은 라면 먹고 싶어요. 아니면 칼국수, 짜장면도 괜찮고 짬뽕도 막 쏟아지네. 뉴욕의 차이나타운은 관광용은 아니고 가성비 맛집이 많대요. 그래서 먹으러 온다고 합니다. 저기 약간 느낌 오는데? 아, 오리집이네. 아, 오리가 땡기진 않는데. 와, 베트남어로도 써있어. 나항, 저게 베트남어 같은데. 와, 이거 3개 6달러면 가격 괜찮은 것 같은데? 애플망고 5개 5달러. 오렌지. 오, 괜찮은데? 와, 과일 가게 엄청 길게 돼 있네. 어제 왔을 때하고 또 다르네요. 어제는 쉬는 날이었나? 어제랑 완전 다르네. 상권이 살아있어. 중국의 일각 같죠? 홍콩 말고는 중국을 안 가봤으니 정확하게 모르는데 약간 중국 느낌 아닌가요? 아, 여기다. 여기 노란 간판 여기입니다. 오, 장사 잘 되네. 중국 같아요 진짜. 아, one. 예. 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아, ice water? Ice water, please. 뜨거운 차를 주시네. 이제 뭐를 시키느냐가 중요한데.
한글이 없어. Excuse me. Wonton noodle and side. Your choice.
Choy, choy, oyster, Chinese vegetable oyster sauce.
Yeah.
Chinese vegetable oyster sauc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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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hrimp roll.
Oh, shrimp roll.
Yeah. Okay. Thank you. 오, 괜찮아 보입니다. <laughs> 좋아요, 좋아. 맛있어. 맛있네요. 맛있는 완탕면이에요. 완탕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맛집이네요. 맛있어요. 국물 아주 진합니다. 괜찮네요. 성공. 빵 같아요. 새우하고 큰 관계가 없어 보이는데 빵 같은 거 위에 새우 올려가지고 튀긴 거예요. 보니까 오리덮밥을 많이 드시네요. 오리덮밥 맛집인가 봐요. 이렇게 먹고 18.25달러.
What was that food that he had?
Oh, that's the shrimp roll.
All right. Thank you.
현금을 거의 다 내시는데 카드 안 되는 분위기인가? 카드 도전? 아, only cash. Very delicious.
Thank you.
Okay, thank you. Oh, yeah. <laughs> Thank you. 어우, 맛있어. 달달해 좋네요. 이제 일몰 크루즈 타러 가겠습니다. 와, 분위기 좋다. 와, 배도 좋고 저 건너편에 빌딩도 멋지네. 여긴 것 같아요. 이거 Sunset. Hello. Yeah, go card here. 아, 오케이. Thank you so much. 티켓 받았습니다. <laughs> 이정표 잘 나와 있네요. 따라만 가시면 됩니다. 오, 분위기 너무 좋아. 오, 내가 타는 배는 뭘까? 아, 정면에 있는 저 배 같아요. 오, 엄청 많이 타는구나. Hello. 오케이, thank you. 와, 브루클린교 멋있어. 어제 봤는데도 멋있네. 제가 저길 건넜죠. <laughs> 저 배가 더 멋있는데? 오, 멋진데? 탑승합니다. 배는 7시 반에 출발해서 1시간 반 정도 돌고 옵니다.
역시 1층은 인기 없어. 2층으로 옛날부터 밀었는데 인기가 없더라고요. 움직이는 의자가 있는데요, 이렇게? 야, 브루클린교 멋집니다. 뒤쪽은 야외네요. 야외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3층으로. 3층 별거 없네. 좁아. 7시 반 출발합니다. 출항. 와, 경비행기까지. 와, 멋지다. Very beautiful. Yeah. <laughs> You see. <laughs> 와, sun, sun. 그. 야, 저 사이에 해. 와, 멋지다. 와, 너무 멋져. 이야. 와, 멋져, 멋져.
Oh, here's the boat. Y'all, this is the boat. Yeah, they said they moved it away, but that's it. You already covered this bridge.
I know those ones I know. Those ones I know.
Signs needed no help.
Those ones I know.
Have you lived in New York before this year?
My mother and brother did when I was in college, so I sometimes very limited knowledge.
You visited But that's Where did they live?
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보입니다. 크루즈 괜찮습니다. 멋지네요. 여기서 배를 유턴합니다. 잘 탔습니다. 낮에 타는 것보다 훨씬 멋지네요. 역시 야경이 세계 최고의 야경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장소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입니다. 다른 데는 9시, 10시쯤에 문 닫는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은 밤 12시까지 하더라고요. 지금 9시인데 지금 가보겠습니다. 요거 영화에서 본 것 같은데, 이 다리미 같은 건물 삼각형.
키아누 리브스 주인공 호텔이 여기 아닌가요, 이거? 아, 맞아요. 와, 매의 눈이야, 매의 눈. 여기 이렇게 지나가다가 알아봤어요. 눈에 확 띄더라고요. 이야, 우연히 봤네. 와, 존윅의 아주 중요한 장소인 호텔입니다. 저 입구 진짜 본 것 같더라고요. 이걸 보네. 이거야말로 얻어 걸렸네요. 얻어 걸린 전문 맞죠? <laughs> 생각도 못했어요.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예, thank you.
You want to take your photo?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이야. <laughs> 아, 멋집니다, 진짜. 뉴욕의 명소가 넘칩니다, 넘쳐. 제가 뉴욕을 열흘 일정으로 했는데 조금 더 할 걸 했어요. 저는 편집을 해야 되니까 조금 더 썼어야 됐어요. 아, 조금 아쉽습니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주변이 코리아타운입니다. 한식당들 많아요. 저 위에 너무 바로 아래라서 안 보이네요. Thank you. 오케이, 여기가 입구입니다. 역시 밝아. 모형도 멋있다. 키오스크 많네. 그렇지, 이 정도 있어줘야죠. 오, 한국어. 오케이, thank you. 지금 10시인데 10시 15분 거 봐야 되겠다. 오케이, 티켓 받았습니다. 늦은 시간이라 사람들이 거의 없네요. 근데 올라가면 꽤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Enjoy the view.
예, thank you. 이게 짓는 과정이네. 오, 신기방기. 한글로도 나오네요. 와, 이거를 13개월 만에 그 당시에 만들었어. 와, 대단하네요. 와, 이게 옛날에 건설하던 장면이네요. 와, <laughs> 재현을 잘해서 영상을 만들었네요. 멋집니다. 자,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얼굴이 저보다 많이 작으신데요? <laughs> 얼굴 윈? <laughs> 크기는 제가 보통 이깁니다. <laughs> 야, 옛날에 이런 작품들이 많이 나왔죠. 여기는 영상을 보는 데인가? 어둡게 해놨네. 아, 이게 영화 속에 나왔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예, 영상을 보여주나 봐요. 야, 오, 킹콩. 오, 손가락이야. 와, 손가락 엄청 큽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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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만들어놨어. 킹콩 실물 크기 느낌이 오네요. 와, 영화 보는 거랑 또 다르네.
유명한 사람들 사진을 이렇게 찍었네요. 아, 여기가 이제 엘리베이터입니다. Thank you. 자, 올라왔습니다. 지금 80층이에요. 오, 야경 <laughs> 위에서 지금 처음 보죠? 와, 엄청납니다. 유리반사 때문에 제대로 찍을 수가 없네요. 아, excuse me? 86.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여기서 같은 엘리베이터 타고 86층으로 올라갑니다.
Welcome to the 86th floor observe. 왼쪽으로 나가주세요.
Hello. 86층입니다. 오, 오케이. 오, 그렇지. 여기는 야외입니다. <laughs> 영상 잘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와, 황홀합니다. 와, 자, 갑니다. 보석을 다 뿌려놓은 것 같아요. 전망대에서 보는 야경이 진짜 <laughs> 최고네요. 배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멋지네요. 근데 여기 전망대의 최대의 단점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안 보이는 겁니다. <laughs> 진짜 세계 최고 야경 같습니다. 아, 진짜 황홀하네요.